오늘
약간 무슨 룩이라고 했지 아까?
허름한 룩.
허름 룩. 야, 너랑 나랑 약간 비슷해. 둘 약간 너랑 나랑 비슷해. 허름 둘 다 허름해.
허름룩.
약간 남방의 청바지 허름 룩.
나는?
나 약간 은색 룩.
난 은근 cute?
나 아니야, 넌 은근 허름. 아, 대놓고 허름. 대호. 금만남 했어요, 여러분. 당근마켓하고. 저는 퇴근하고 얘는 영화 보고. 영화 제가 보여줌.
보이스피싱 맞어?
보이스피싱 뭐야?
보이스.
아, 여기가 그 빵 같은 게 있으니까. 이거 괜찮지 않아? 나름? 그래. 여기도 있다. 여기. 오, 잘 들고 왔네. 아, 근데 또 생각보다 안 크다, 별로. 그치?
맛있겠다.
이거 너무 예쁘다. 잔.
근데 나도 너한테 막, 아, 진짜 우리 술 먹으면 문제라고 많이 그랬었잖아. 근데 이게 그냥 술 많이 먹으면 어쩔 수 없이 그런 거 같아.
근데 그래서 조금 느낀 건 뭐냐면 내가 화장실 같은 데 가잖아. 취향 와서 생각을 해. 아, 그래. 그러니까 이제 내가 기대하는 상대방의 반응이잖아. 내가 이만큼 참았는데 그러면은 꼬리를 내려야 되는데 약간 걔가 별로 내가 원하는 대로 안 해줘. 약간 예를 들면 풀고 집에 가긴 했잖아. 막 그러니까 이 아니래. 그러면서 내가 이제 바르는 거 보여주세요.
자, 어떠십니까?
어우, 라즈베리 잼 서비스로 주셨어요. 한번 먹어보세요.
아니야, 나 지금.
허름. 허름 그 자체. 야, 어깨 왜 이렇게 좁아? <laughs> 어깨 누가 눌러놓은 것 같아. 엄청 좁네. 인사해 빨리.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집에 갈 겁니다. 바이. 입술 너무 바이. 아니야, 조금 나오자. 안녕하세요. 아, 진주 목걸이 언박싱 안 찍었다. 진주 목걸이 샀거든요. 예쁘죠? 아, 오늘 개시했어. 어제 왔거든. 요거 제가 맨투맨이랑 치마도 샀어요. 요거랑 딱 같이 입으려고 요새 샀습니다. 마르디 맨투맨 샀거든. 내가 이따 마르디 맨투맨 샀거든. 이따 보여줄게. 이쁘죠? 박하연. 언니 편한 데 앉아. 나는 청진기. 이쁘다. 어디 앉지? 그래. 이쁘다.
하나, 둘, 셋,
내가 이거 스프 먹어가지고.
넷. 아, 괜찮아. 스테이크 맛있어?
응.
튀어 보이는데, 그치?
고기보다 맛있어.
스테이크. 맛있다.
응.
맞아.
진짜?
어. 보라 언니 봤어.
인사했어?
응. 응. 맛있다. 음.
맛있어?
음. 괜찮아. 이렇게 맛있다. 아, 이렇게 먹으니까 소주 먹고 싶네. 볶음밥 맛있다. 원래 여기서 이런 건 잘 안 먹는데, 볶음밥.
나도 볶음밥 같은 거 안 먹어.
왜냐면은 아깝잖아. 배만 차고. 맛있다.
생새우야?
아니, 새우, 새우. 네, 네.
패스 봤어? 패스 봤어?
Thank you.
아, 그냥 주는 거야?
나 연어 생각보다 안 좋아해.
어디 앞머리 잘랐어?
느끼해.
어.
주면 먹지. 근데
이게 자른 거 말이 안 돼.
많이 먹으면 질려.
그건 그래. 그래서 이런 거랑 같이 먹는 거야.
음.
애기 어딨어? 애기다.
언니.
가상 애기가 아니고 현실 애기.
야, 우리 시간 있어? 괜찮아? 아, 오케이.
근데 윤슬이보다 언니가 더 화려한데?
그치?
굉장히 예민한 얘기.
언니가 은근 화장이 잘 먹어.
좋아할 때 진짜
음.
아니, 밥 먹어. <laughs> 아니, 이거 전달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맥주 빠질 수 없지.
오늘의 주인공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슬이네 가족 입장 박수 함성! 자, 함성 소리 안 들립니다. 함성 발사! 윤슬이가 굉장히 들어다니면서 귀엽고 깜찍하고 이쁘죠?
쫄릴까봐.
자, 오늘의 주인공 윤슬이가 아빠 닮아서 이쁜 것 같다.
졸려온가 봐, 어떡해.
박수 함성. 오늘 아빠 아는 사람 아무도 안 왔어요? 자, 엄마 축하한다고 노래 부를 거를 반주에 맞춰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노래 크게 불러줄 거예요. 자, 다 같이 박수 치면서 박수!
축하해요. 윤슬이 생일 축하합니다.
빨리 축하해요 해줘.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 또 둘째를 임신 중이십니다. 딸입니다. 딸. 순산하세요. 함성 크게 질러서 받았습니다.
이건 수건 도둑 아니에요?
<laughs> 함성을 질렀어요. 이런 저를 안 보시, 사회자분이 저를 안 보시길래 이렇게 앉아있다가 일어나서
아, 진짜 부끄러웠어, 나 옆에서. 아, 그것도 말해줘.
뭐, 아, 안 돼요. 그래서 끄세요.
수건 도둑.
투표하러 갑니다. 진주 목걸이 요즘 잘 활용하는 중. 투표하러 갈게요. 안녕. 투표 완료. 안녕. 자, 대대적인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하얀색 치마입니다. 하얀색 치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요즘 유행하는 마르디 맨투맨. 그래서 마르디. 너무 예쁘죠? 이거 사실 초록색은 되게 요즘에 많이 입고 핑크랑 좀 고민했는데 아무래도 전 약간 파란색을 좋아해서 이걸로 했습니다. 이렇게 요 치마에다가 입고 딱 진주 목걸이 하면은 아주 쌉 쿨, 쌉, 뭐라고 하지? 요즘 트렌디한 그런 스타일. 이거는 아마 반품할 확률이 커요. 제가 핀턱은 잘 안 입어봤는데 저같이 약간 하체, 하위 사람들은 핀턱 잘 안 어울리거든요. 진주 마르디 너무 예쁩니다. <gasps> 너무 예쁩니다. Thank you. 잘 입겠습니다. 와우, 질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 제가 노란색 트위드랑 파란색이랑 되게 고민했거든요. 친구들한테 물어본 결과 저도 이게 조금 끌리기도 했고 이게 조금 더 제 얼굴에 맞을 것 같다고 해서 헉, 너무 예쁜데요? 나중에 입은 거 또 찍어보도록 할게요. Hello, 운동 끝났는데 앞에 왔어요. 여러분 귀엽네.
근데 이거 너무 그거다.
약간 페레로로쉐 꽃인가? 근데 약간 과대포장이네. Thank you. 고마워요.
어제 운동하는 데서 한 달 돼가지고 인바디를 쟀거든요. 근데 제가 몸살 나서 한 달 정도, 2주 정도 못했단 말이죠. 근데도 체지방 2kg 빠지고 근육도 늘고 기초대사량도 늘었답니다. 박수 소리 질러! 우와! 주위 살피기. 그래서 선생님도 칭찬을 많이 해주셨어요. 제가 거의 월화수목금 열심히 갔거든요. 별일 없으면. <laughs> 그래서 6개월 더 등록하고 왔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살보다는 건강을 위주로 면역력 키우기, 근육 키우기. <laughs> 따라라란딴 하이 제주 제주. 세미 언니가 제주도 다녀와가지고 이렇게 기념품을 또 선사해 주셨습니다. 제주도 하면 뭐다? 동백꽃, 동백 flower. Thank you very much. 이게 제 거예요. 이게 제 거고, 이거는 민영스. Thank you. 운동하러 갈게요. 열 운동하고 올게요. 바이바이. 갑시다.
기분 좋아서.
맛있겠다. 오늘 날씨가 되게 을씨년스럽지?
응.
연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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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태고량 또띠아 고추잡채 맛있게 enjoy your food. 궁보기정. 이거 궁보기정이지?
음,
아닌가?
맞아.
궁보기정. 이름?
나 먹어. 나 원래 안 먹었거든?
야, 완전 맛있을 것 같아.
술 때문에 먹게 됐어.
이거 봐. 들어볼까? 아니, 됐어.
신기하다, 근데.
그때 나 있었지. 여기 앉았잖아.
셋이, 셋이.
그때 막 된장국에 밥 말아 먹고. <laughs> 지난번지 기억해 주시면. 어딜 가나 저를 다 기억해 주시죠. 저의 능력. 짬뽕탕.